달라진 거 없어. 정답 발표. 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아, 이거 너무 느리죠? <laughs> 너무 화사해서 좋기는 한데 너무 느립니다. 예, 씨지 효과는 조금 빼주고요. 자, 사화 정답 발표를 위해서 나왔습니다. 예. 자, 많은 분들이 맞추기가 힘들고 난이도가 솔직히 말씀드린다면은 최고 난이도입니다. 예, 최고난이도 난이도라고 거의 볼 수 있을 정도이기 때문에 쉽지 않을 것으로 보이고요. 왜 최고 난이도냐? 뭐 이제 뭐 빨간색 뒤에 세워져 있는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몇 이제 말씀해 주신 분이 있었는데, 어, 이거는 근데 애청자라고 해도 쉽지가 않고 이것은 정말로 이제 서울대생도 맞추기 힘들다. 어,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백 퍼센트 맞는 얘기는 아닌데 제가 봤을 때는 서울대생도 이번 문제 맞추기 힘들다. 그거 왜 그러냐? 요거 정답 발표를 위해서 제가 또 이거를 가지고 왔습니다. 예. 바로 요건데요. 예. 어, 공교롭게 옷이 같네요. 예. 공교롭게, 공교롭게 옷이 <laughs> 같습니다. 오늘하고. 예. 자, 옷도리가 같은데. 자, 여기서 정답 발표 요거 한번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확대를 해드리면은, 예. 자, 어디가 달라졌을까? 예, 두구두구두구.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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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달라졌을까? 예. 바로 요 부위가 달라졌습니다. 요건 되게 힘든, 모바일로 시청하신 분들이 특히 더 힘들 것으로 보이는데, 어디냐? 제가 이제 힌트가 커피라고도 말씀드렸는데, 요, 어우, 이거 너무 굵게 돼 있다, 이거. 예. 어, 지우고, 예. 여기와 여기가 달라졌습니다. 예, 여기랑 여기가 달라졌습니다. 아, 근데 똑같은데요? 예, 병, 뭐, 그 무늬하고 이런 게 똑같은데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병이 바뀐 것이 아니라 뚜껑이 바뀌었습니다. 아, 이건 굉장히 힘든, 예, 정말 역대급이고, 이건 한 삼십 회차 때 나와야 되는 건데, 저희가, 예, 거의 삼십 회차 때 나와야 되는 게 지금 사 회 때 나와가지고 조금 맞추시기 힘들었을 것으로 보이는데, 여러분들 이제, 어, 친구분들에게도 한번 보여주고서 이거 정답 뭔지 알겠냐. 예. 사화 정답 발표 영상을 잠시 일시중지 해놓고 정답 발표할 때 이렇게 딱 보여주면서 친구분들에게 너는 맞출 수 있겠냐? 뭐 이런 식으로 또 하셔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을 또 가지게 되고요. 예.
자, 여기 보면은 자세히 보면 여기 하얀색입니다. 예, 기억해 주시고요. 예, 이거 하얀색이고요. 예, 하얀색. 자, 여기 지워놔야죠, 또. 예, 이거 지워놓고, 예. 그리고 다시 제 모습을 비춰서 뚜껑이 하얀색이었습니다. 다시 제 모습을 비춥니다. 예, 자세히 보면 틀리단 말, 색깔이 밑에가 하얘졌어. 밑에가, 예. 확대해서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아까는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 감도 있었지만은 아래쪽은 분명히 어두워서 그렇든 뭐든 간에 조금 어두운 느낌이었단 말이에요. 아래는. 예. 근데 하얘졌고 반면에 이 위에는 어, 갈색이에요. 예. 확연한 차이가 있지만은 중요한 거는 너무 미세한 부분이기 때문에 또 시청자분들이 찾기는 힘들고 또 모바일 시청자분들이 극히 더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근데 보면은 알 수는 있어요. 예. 정답을 들으면 알 수는 있는 게 딱 보면은 아, 저 위에 거는 티가 안 나더라도 저 아래 거 있잖아요. 저 아래 거는 확연히 색깔이 티가 나거든요. 예. 여기 뚜껑 색깔이 보여요. 모바일 시청자분들도 뚜껑 색깔이 보이기 때문에 이게 아 정답이 아니라고 하기에는, 근데 난이도가 너무 높았다. 단지 차이점은. 예. 다시 그, 어, 지난 사 회 때 이거 정, 어, 삼 화, 삼 화 때죠. 삼 화 정답 때가 아니라 삼 화 때, 예, 봐보면은 위에가 하얗단 말이에요. 밑에는 그림자가 비쳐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어둡고, 반면에 지금 화면으로 오면 하얘져 있단 말이에요. 뚜껑이 자세히 보면은. 예. 요것이 이제 달라진 거 없어요. 어떻게 본다면은 오리지널 어, 모티브 코너라고 볼 수가 있는데, 정말 아 정답을 들어서 봤을 때는 알 수가 있는데 정답을 듣기 전에는 전혀 맞추기가 너무 힘들다. 분명히 정답이 있는데 이거를 한 이틀이나 삼 일 볼 수 있는 여유도 있지만은 삼 일은 아니구나. 이틀을 볼 수 있는 여유가 있음에도 아 이거 찾기가 너무 힘든, 그것이 이제 달라진 게 없었는데, 또 이게 너무 난이도가 높으면은 시청자분들이 또 너무 고통스러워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어, 다음 주 이제 오 화 때는 또 난이도를 조금 놓쳐, 어, 늦춰서, 왜냐하면 이게 한 삼십 회차 때 나와야 될 문제인데 제가 사 회 때 한번, 네, 저희가 이렇게 노력하고 있다, 이런 걸 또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진행을 해봤고요. 예. 자, 시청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마워요.